안녕하십니까. 삼천리EV 목동전시장 최문영 매니저입니다. 저희 목동전시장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왕이면 최문영 매니저 많이 찾아주세요. 오늘은 BYD의 스팅레이 가라오케 기능에서 BYD 노래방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 마이크를 제가 주문해서 마이크 세팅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이크가 있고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 외에 이렇게 수신기가 있습니다. 연결하는 위치는 아래쪽에 꽂아주시면 돼요. 여기 네, 꽂아주시면 설정은 끝났습니다. 이제 마이크를 보셨을 때 맨 밑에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켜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 요 버튼이거든요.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크 볼륨 하나 둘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볼륨 전체적으로 그리고 리버브가 울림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모드 세팅을 미리 바꿀 수 있습니다.
Record Studio.
녹음실,
KTV.
노래방, 뮤지컬,
Music Hall. Acoustic.
오리지널. 네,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 복원도 있고 ambient light rhythm 기능도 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버전 업데이트가 나오면 여기에 표시가 되고요. 자, 그러면 연동은 끝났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앱을 실행하고요. 홈 화면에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검색으로 하면 노래 스타일을 점수 매기기, 아티스트, 시대별로, 언어별로 있는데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노래에서 이렇게 있고 인기순이나 이렇게 최신순, 노래 제목순, 발매 연도별 다양하게 정렬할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하나 해볼까요? 저작권 때문에 애매한데 이렇게, 네, 저작권 <laughs> 때문에 혹시 몰라서 짧게만 할게요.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사가 흘러가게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승객 있죠. 차량 출발하시면 QR 가사가 사라지고 QR을 찍게끔 자동으로 팝업이 나타나고요. 혹은 여기에서 오른쪽에 승객 눌러서 QR코드 스캔하시면은 내 핸드폰으로 화면에 보시는 가사가 뜨게끔, 실시간으로 뜨게끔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왼쪽에서는 이제 리드 보컬인지 아닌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대기열에 다음 곡 어떻게 할지 선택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노래 부르는 중에 살짝 내려서 이제 다른 노래들을 찾아주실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기열 추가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사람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은 부모님 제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선정적인 노래다 싶은 가사가 이러면은 안 보이게끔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세팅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마이크 1개짜리 구매하셔도 되고요. 마이크 2개짜리 구매하셔도 수신기만 꽂혀 있으면 자동으로 마이크 전원 키자마자 연동되니까 재밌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이 느려서 죄송해요. 제가 <laughs> 아버지 돌 굴러가요 하고 있죠. 내비게이션 보시면서 티맵 상태에서 가로로 분할해서 이제 노래방 시스템 실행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방향 바꾸실 수도 있고, 혹은 스티어링 휠의 버튼이나 터치 버튼 통해서 상하 모드 상태에서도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BYD 삼천리EV 목동전시장 최문영 매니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